일 급 스프레드시트 실전 모의고사 사 회, 그 중에서도 분석 작업에 해당하는 문제풀이 영상입니다. 자, 삼 번에 일 번 피벗 테이블이에요. 첫 번째 화살표. 피벗 테이블의 외부 데이터 원본으로 다음별 판매 현황 점 티엑스티 파일을 사용하시오. 첫 번째, 원본 데이터는 쉼표로 구분이 되어 있고 내 데이터에 머리글 표시를 적용하시오 했고요. 두 번째, 다음명, 제조 연도, 생산지, 가격, 판매량 열만 가져와 데이터 모델에 이 데이터를 추가하시오 했네요. 티엑스티 파일은 처음 사용하는 것 같아요. 에이씨씨디비에 해당하는 것만 데이터 탭을 사용을 하고 나머지 확장자들은 다 삽입에 있는 피벗 테이블을 이용을 한다 생각하시면 좀 구분하시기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삽입의 피벗 테이블, 그 중에서도 외부 데이터 원본에서 라는 거 선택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대화상자 따로 떴어요. 자, 기존 워크시트 시작 위치가 A의 삼 번 셀인지 꼭 체크해 주시고요. 자, 연결 선택이라는 버튼 눌러주시고, 자, 저 더 찾아보기라는 버튼 눌러다가 외부 데이터 위치까지 찾아가도록 할게요. 데이터 원본 선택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제가 올려드린 다음별 판매 현황이라는 파일 선택해 주시고 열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화면이 전환이 될 거고요. 그중 첫 번째 화살표에서 원본 데이터는 쉼표로 구분이 됐다 그랬어요. 그래서 구분기호로 분리됨이라는 거 선택해 주시고 내 데이터의 머리글 표시라는 걸 적용을 해라 했기 때문에 당연히 브이표 체크는 해주셔야 맞겠죠. 자, 다음 넘어가시면 우리 쉼표로 구분됐다 그랬죠. 그래서 탭은 체크를 풀어주시고 쉼표만 딱 체크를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넘어가시면은 이제 불필요한 거 버리실 수 있죠. 자, 다음 명 필요해요. 자, 근데 상품명은 필요가 없네요. 그래서 열 가져오지 않음 하시면 되겠고요. 자, 용량도 필요가 없네요. 열 가져오지 않음 할게요. 자, 제조 연도, 생산지, 가격, 판매량은 다 필요하죠. 자, 필드 총 다섯 개만 남기시고 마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의하실 거는 데이터 모델에 이 데이터 추가하시오 보이시죠? 그래서 요 마지막에 들어있는 체크박스 꼭 체크를 해줘라 그 얘기인 거예요. 이거 적용 안 하시면 추가가 안 돼요. 주의하셔야 돼요. 자, 브이표 체크 꼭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피벗 테이블이 쇼하고 들어가시게 될 겁니다. 지금부터는 행렬 레이아웃 구분할게요. 자, 일단 제조 연도 이미지 봐주시게 되면은 자, 딱 봐도 떨어져 있죠. 그럼 제조 연도에 해당하는 건 필터가 되는 것이고, 다음 명이 어때요? 내려가죠? 자, 그럼 행인 거예요. 생산지는 어때요? 광주, 보성, 제주, 하동 넘어가잖아요. 그죠? 데이터 방향성이 아래쪽이면 행이고 오른쪽이면 열이라 했어요. 생산지는 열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겠고, 값으로는 지금 평균, 합계와 같이 함수 이름값이 붙어 있으면 그건 값이에요 했어요. 그래서 가격과 판매량을 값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레이아웃 구분하셨으면 지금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반쪽은 끝났고 나머지 반쪽 보고서 레이아웃은 개요 형식으로 지정하시오. 자, 피벗 테이블을 선택해 주시면 상단에 분석 탭과 디자인 탭이 뜨죠? 자, 그중 디자인 탭을 가시게 되면 앞에서부터 세 번째 보고서 레이아웃이라고 나옵니다. 자, 개요 형식이라는 거 선택해 주시게 되면 반쪽 끝나시는 거겠고, 자, 이어서 세 번째 화살표, 제조연도가 이천이십오 년인 데이터 값만 표시하시오. 우리 제조연도가 지금 현재는 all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all 옆에 붙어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시게 되면 필터를 하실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면 펼쳐져요. 자, 그중 이천이십오 년에 해당하는 것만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필터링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세 번째 화살표였고요. 자, 이어 네 번째 화살표예요. 각 영역의 가격과 판매량 필드는 평균을 구하여 표시하고, 표시 형식은 각 필드 설정의 셀 서식을 이용을 해서 그림과 같이 숫자 형식을 지정을 하시오 그랬어요. 자, 그림 보시게 되면 어때요? 지금 천 단위 구분 기호 들어있는 거 표기해줘라. 자, 그 얘기가 되는 거겠죠. 가격과 판매량 필드 둘 다 평균 구해줘야 되기 때문에 한 번씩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가격이기만 하면 아무거나 괜찮아요. 자, 찍어주시고 상단 피벗 테이블 분석을 가시게 되면 자, 앞에서부터 두 번째 필드 설정 있어요. 자, 클릭해 주시고, 자, 일단 함수 평균 변경 먼저 해주시고요. 자, 표시 형식이라는 걸 눌러 들어가셔서 자, 우리는 숫자 중에서도 천 단위 구분 기호를 주겠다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확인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게 되면 적용이 되었고요. 자, 같은 방식으로 판매량이기만 하면 아무거나 괜찮아요. 선택해 주시고 피벗 테이블 분석에 있는 필드 설정이고요. 자, 평균으로 변경, 표시 형식은 숫자 중에서도 천 단위 구분기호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확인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게 되면 마무리가 되셨고요. 마지막 화살표입니다. 피벗 테이블 스타일은 밤색, 어둡게 삼으로 설정해라. 자, 우리 이건 디자인 탭 가시면 작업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디자인 탭 이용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은 밑으로 두 번 눌러가는 화살표 펼쳐주시고, 자, 우리 어둡게 부분에 밤색이라 그랬어요. 살짝 마우스 가져다 대시면 말풍선 뜨니까 자, 보고 작업해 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여기까지 하라는 건 다 했는데 그림하고 모양이 맞지 않을 거예요. 자, 그림 같은 경우에는 자, 우리 값들이 어때요? 자, 아래쪽 방향성을 가지고 내려가고 있는데 자, 우리 화면은 오른쪽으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자, 왜 그러냐? 자, 지금처럼 값이 두 개 이상일 때는 행 단위로 나열을 할 건지 열 단위로 나열을 할 건지 여러분이 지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특별히 별도의 멘트를 주지 않으면 값은 열 방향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른쪽 방향성을 가지고 데이터를 나열을 해주게 됩니다.
근데 우리는 교재 아래쪽 방향성을 가지고 나열이 되고 있는 중이잖아요. 자, 그래서 시그마 값에 해당하는 아이콘을 클릭 드래그해서 행으로 던져주시면 방향이 확 하고 틀어지게 될 거예요. 이것도 그림을 보시고 여러분이 참고해서 작업을 해주셨어야 맞는 문제가 되는 거겠고요. 자, 광주부터 하동까지 뭐 이쁘게 순서 다 맞춰줬고, 자, 나머지 문제사항 없네요. 자, 여기까지 작업해 주시면 십 점 가져가시는 건데요. 자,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 유의사항 말씀드리면, 교재는 지금 여기가 평균이라고 잡혀있지 않고 합계로 잡혀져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미지의 오류예요. 이제 화면 참고하셔서 둘 다 평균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삼 번에 이 번 분석작업 이 번 세트에서 다음과 같은 기능을 실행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데이터 도구를 이용하여 다음 영역을 텍스트 나누기 기능을 이용하여 A열부터 G열까지 나누어 입력하시오. 첫 번째, 데이터는 쉼표로 구분이 되어 있다 했고요. 두 번째 화살표, 다음 영역을 데이터 통합 기능을 이용하여 다음 영역의 다음 명별 평균을 계산하여 표시하시오 했네요. 자, 일단은 나누기 먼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나눠야 할 데이터가 들어있는 범위를 전체적으로 선택을 좀 해주시고요. 각종 기능은 다 데이터 탭입니다, 여러분. 자, 데이터 탭을 가시게 되면 텍스트 나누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자, 선택해 주시게 되면 자, 많이 봤던 창을 다시 한번 만나게 되실 거예요. 자, 우리는 쉼표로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텍스트 마법사 반갑죠? 자, 첫 번째 구분기호로 분리됨 선택해 주시고 다음 넘길게요. 자, 우리는 쉼표로 구분이 됐다 했기 때문에 쉼표만 체크하시고 다른 건 일 절 체크하지 마세요. 자, 다음. 자, 우리 이번에 버려라 한 건 딱히 없어요. 그죠? 뭐 버릴 줄 다 아시니까 버려라 했으면 뺐을 텐데 버려라 하는 거 없기 때문에 그냥 기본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서 마침 눌러줄게요. 자, 그럼 자연스럽게 G열까지 데이터가 예쁘게 나눠졌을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통합하러 갈까요? 자, 통합은 여기 해줘 그랬어요. 그래서 범위 블럭 먼저 잡아주시고요. 자, 통합도 기능이죠. 자, 다시 한번 데이터 탭입니다. 자, 통합 진행하러 가도록 할게요. 통합. 자, 그 다음 우리는 지금 문제에서 평균 계산해줘 그랬어요. 그래서 함수를 평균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자, 참조 범위 주의하셔야 될 거. 자, 우리 항상 첫 행하고 왼쪽 열을 맞추잖아요. 자, 이거 두 개 체크 안 한 적이 단 한 번이 없어요. 무조건 체크 체크 해주시는데 첫 행하고 왼쪽 열을 맞추는 겁니다. 자, 다원명부터 잡았으면 반드시 범위를 잡으실 때도 다원명부터 끝까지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표범위 제목 다 포함해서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블럭 잡아주시되 추가 안 누르시면 꽝이죠. 추가.
자, 중간에 쓰지 않는 상품명과 용량 이런 것들은 어쩌나요? 안 쓰면 지가 알아서 뺍니다. 그것까지 여러분이 판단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이대로 확인해 주시게 되면 평균 계산 알아서 해주게 될 거예요. 이 정도 난이도면 요새 추세는 추가적으로 표시 형식 정도까지는 더 언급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텍스트 나누기 기능 생소하셨던 분들은요, 화면 참고하셔서 마무리 꼭 해봐 주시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